아나님 어제 간담회 수고하셨어요. 어제 공연하시고 나서 패션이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. 독특하셔서. <laughs> 이제 솔직히 말할게요. 어제 제가 뭘 입고 갔냐면, 여러분 옛날에 개그 프로그램에 컬투가 했던 미친소 알아요?
그건 그때그때 달라요.
미친소? 노란색 해바라기? 제가 어제 노란색 해바라기 미친소 옷을 입고 갔어요. 아니, 들어봐. 이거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그게 택배가 온 거야. 그래서 미처 뜯어보지도 않고 블라우스 부분만, 아니, 치마 부분이 노란색인 줄 알고 이제 갔단 말이야. 갔는데 이제 간담회장에서 이제 다 옷 갈아입읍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옷을 이렇게 꺼내서 뜯었어. 근데 <laughs> 치마는 노란색이고 블라우스는 노란 해바라기인 거야. 그래갖고 진심으로 롤러스케이트만 타면 미친 소인 거예요. 근데 갈아입을 옷이 없는 거야. 갈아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미친소 옷을 입었어요, 어제. 그래갖고 지금 채팅창에서 간담회장에 오셨던 분이 아나님 스타일 되게 독특하시다고. 이게 뭔 소리냐면 절대 입고 밖에 나갈 수 없는 옷을 제가 어제 간담회장에 입고 있었어요. 그리고 어제 사실 제 팬들 중에 부천 사시는 팬이 제 아마도님이 부천 사세요. 그리고 어제 되게 7시에 끝났기 때문에 커피 한 잔 할 수도 있었어. 제가 미친소 복장을 입고요. 도무지 밖에 나갈 수가 <laughs> 없었어요. 패딩을 벗을 수가 없었어요. 제가 어제 미친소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. 그럼 어제 복장을 공개하겠습니다. 일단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되게 심상치 않죠? 네. 일단 옷 보자마자 지금 크크크 도배되고 있죠. 이게 택배 받자마자 옷을 들고 간 그 폐해입니다. 네. 손에 들고 있는 것부터 범상치 않죠. 네. 옷입니다. 제가 유저 간담회 그 공연 마치고 갈아입은 옷인데요. 자, 공개할게요. <laughs> 여기가 앞이에요. 여기가 뒤에요. 네. 찬란한 해바라기요. <laughs> 내가 더 창피해. 네, 그랬고 이걸 갈아입고 처음에 우리 치어리더 동료들한테 얘들아, 나 이 옷 입고 밖으로 나가도 될까 안 될까 그랬더니 애들이 진짜로 <laughs> 애들이 그래도 언니 우리 유니폼 입고 밥 먹는 것보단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나갔단 말이야. 근데 하필 우리 애들이 전부 다 무채색 계열의 옷을 입고 온 거야. 다 검은색을 입고 온 거야. 나름이도 갈색 막. 근데 나 혼자 <laughs> 네, 요런 복장이었습니다. 요런 복장. 네, 우리 유저 간담회 때 찾아온, 네, <laughs> 팬들과, 네, 애들이 굉장히 저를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. 서수길 대표님과도 사진을 찍었고, 애들이 이렇게 다 무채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, 혼자만 노란 옷을 입고 있었어요. 네. 동남아 부자 아줌마라뇨. <laughs> 아, 채팅창 막말 진짜. 아, 채팅창 막말 진짜 죽을라고 진짜. 나 무슨 파티 간 줄? <laughs> 아, 하와이 매점 아줌마요? <laughs> 유저 간담회 오신 그 분들, 네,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. 네, 해바라기가 저렇게 찬란할 줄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채팅창 아주 그냥 신났네요. 아주 물어뜯느라 아주 난리 났네요. 네. 이제 질차에서 살포시 아나님을 놓아드릴게요. 왜 내가 창피해요? 어? 내가 부끄러워요? 내 패션 센스가 이래요. 노랑, 빨강. 어? 저는 뭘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많아요. 저는 원래 패션 센스가 이렇습니다. 에이, 진짜. <laughs> 내가 이 옷 입나 봐라, 진짜. 인방갤을 뜨겁게 달군 이아나의 미친소 패션은 실제는 이런 사연이 있었습니다. 네, 다시는 택배 뜯자마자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들고, 이렇게 비닐 포장된 채로 이렇게 들고 나갔던 건데, 앞으로는 택배를 받으면 꼭 입어보고 <laughs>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와중에 저게 솔직히 지금 입은 빨간 옷보다 이뻐요. 인정? 이 옷도 실패냐? <laughs> 난 왜 이렇게 옷을 못 입냐? 아씨. 아휴, 참.